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 타워 이름 뭐였지?
고냥이 타워.
아, 고냥이 타워고요. 해보겠습니다.
아, 하기 싫어.
에헤.
오늘 멤버 두 명이 빠졌, 빠졌죠, 또.
감사합니다.
<laughs>
재밌게 봐주십시오. 아, 잠시만.
있잖아요, 있잖아요.
물음표? 뭐야?
이 사람들은,
아니, 촬영을 하는 입장에서 떨어지시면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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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나.
조용히
어, 언니 왜.
이 사람들 그냥 걸음이 골, 그, 하드락 시키면 안 되죠.
이거 뭐지?
우리는 쉬운 것.
촬영하는 입장에서 떨어지시면은, 저희는 뭐가 돼요?
아, 제 자신 찍을 거예요. 그럼. <laughs>
저희는, 야, 너 혼자 찍어.
장난이고.
나는 이만 떨어져 버,
아니, 어디가? 트리 언니.
어!
근데,
왜?
근데 우리 좀 불쌍하지 않냐?
아니, 멤버 두 명이 빠졌어, 또.
그러니까.
이번에 영상 찍는다고 오늘 아침이랑 어제랑 계속 말했는데.
우리 멤버야.
계속 말했는데, 씩씩. 씩씩, 나 씩씩이. 씩씩이, 나.
아니야.
내,
아니야, 안 돼.
개빠르다.
어, 언니 무슨 색이야?
나?
언니, 우리랑 똑같은 색.
이미
그렇군요.
나 야외에 있다. 세월이 연속으로 알지?
어,
같이 가주라.
어, 지름, 아, 지름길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나도 같이 가. 나도 같이 가.
예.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나도 같이 가. 나도 같이.
어차피, 버려, 어차피, 버려, 어차피.
그래서 이제 곧 있으면 민트색이다. 예.
가는 줄, 가는 줄 알았지만 다시, 예, 보라 색깔로 떨어지는 개그였습니다.
어머머머머, 나 민트색.
에? 너 그렇게 빨라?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점프 뛰면 바로 그, 저기 그 민트색까지 갈 거거든요. 지켜봐 주세요.
올라, 음.
욕하지 말고.
알겠어.
저 뭐요?
에?
그치, 나 뭐, 나 뭐.
너 혼자 민트색이 맞잖아.
그럼 빨리빨리 오던가.
가고
내,
아,
있어, 이씨. 네가 기다리던가.
싫다면 어쩔 건데.
내
넌 내, 너는 만나면은 꿀밤 기대하시고요.
내,
여러분 살려주세요. 저 희나가 더 주세요 해요.
와! 유루 따라잡았다!
나 떨어졌어.
유루 따라잡았다! <laughs> 아!
뭐야, 내가 왜 앞이야?
잠시만요.
아니,
언니 나랑 같은 층이다.
나 지금 뭐지 갈색깔 깰까 말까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이 떨어져요. 아유.
아니 진짜 찐으로. 여러분들 재밌었고요. 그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컨셉을 적어주시면은 어, 제가 실제로 해볼게요. 음, 그동안 감사하겠, 감사했습니다.
저도요.
그럼 안녕. 다들 빠빠이.
아.